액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민감성 피부. 뭐만 해도 쉽게 빨개져가지고 주변에서 어머머 너 얼굴 빨개졌어 라는 소리 들었을 때 아, 난 정말 이렇게 빨개지고 싶지 않은데 그냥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쉽게 그냥 빨개지는 그런 피부. 이런 민감한 제가 포레오의 이 루나3를 사용을 해서 딥클렌징하고 각질 케어하는 방법 제가 직접 세수하면서 여러분들과 또 나눠보고, 제가 또 살이 엄청 많아가지고 이 중력의 힘을 참 많이 받아요. 근데 이거를 또 홈케어하는 방법 베어까지 오늘 이 두 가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Let's go! 제가 또 이 키보드에 물을 쏟는 그런 참사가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또 세팅 과정을 여기 잘 있으렴. 같이 우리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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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옵니다. 물이 와요. 자, 여러분들 제가 포레오 3를 뭐라고요?
이 위에 까는 거 아니에요?
이 위에 까는 거 아니고 키보드에 까는 거예요. 왜냐면 키보드가 더 소중하니까요.
아, 키보드는 방수되는 키보드예요. 괜찮아요.
어머, 여러분 포레오 루나3하고 베어도 방수가 되고 키보드도 방수가 된대요. 자, 아 근데 나 갑자기 콧물 나오는 거 아니겠지? 어머, 코에서 왜 고춧가루가 나오지? 세상에. 요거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전 사실 이거 샤워할 때 진짜 많이 써요. 그냥 머리 막 이렇게 감은 다음에 얼굴에 세수하고 나서 폼클렌저 써서 막 이렇게 하는데, 그냥 평상시에 세수할 때는 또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저는 오일 클렌징으로 메이크업을 먼저 지웁니다. 폼 클렌저를 쓰는 거예요. 거품을 내가지고 그냥 내가 세수하듯이 그냥 이렇게 얘를 살짝 묻히기만 해요. 그러고 나서 손에 비누가 묻어있어도 상관없어. 그냥 아무렇게나 만져도 괜찮다. 얘를 이렇게 켜요. 그리고 어디를 하느냐. 여러분들 민감성이신 분들 각질 관리 어떻게 해야 되나 엄청 고민 많이 하시는데, 그럴 때 막 신나가지고 막 볼에 와 여기 많이 해야지 나 오늘 피부 care. No no no. 볼은 뭐다? 피부가 가장 얇다. 지금 이게 시간 안에 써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지 않고요. 그리고 얘가 한 번씩 타이머대로 이렇게 탁탁 끊어주는데 사실 저는 거기에 그렇게 개의치 않아요. 그리고 이거를 사용을 하는 방법은 어플에도 나와 있고 요 강도 세기 조절을 핸드폰하고 연동해가지고 어플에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초기에 세기 세팅을 딱 해놓으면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하면 되거든요. 지금 제가 이렇게 떠들면서도 어디를 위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까? 이쪽에 피부가 두꺼워. 그리고 피지가 많이 나오고 여기에 때가 많이 끼고 여기 블랙헤드 진짜 많잖아요. 이런데 평상시에 관리를 잘 해줘가지고 모공 속에 때가 안착하지 않도록 입술 각질 너무 강력하게 벗겨내려고 하면 나 입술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 진동을 스쳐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이 진동이 1분에 8,000번이 울린단 말이에요. 아, 지금 내가 설명을 다 하려니까 벌써 끝나버렸어요. 사실 전 이러면 끝이에요. 그리고 내가 오늘 각질 관리를 그렇게까지 많이 할 필요가 없다 하면요, 그냥 오늘 미간, 코, 나 이거 어제도 했으니까 그렇게 많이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코 밑에, 코 옆에, 그리고 여기가 딱 여기 패여 있어가지고 여기 싹 들어가서 여기 코 옆에 이렇게 싹싹싹 잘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 턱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냥 끝. 그래서 길게 누르면 꺼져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샤워실에서는 그냥 이대로 바로 그 물에다가 촥 씻어가지고 그냥 탁 꽂아놓는단 말이에요. 오늘은 샤워기가 있지는 않으니까 그냥 이거를요, 기계를 그냥 이렇게 물에다 넣어요. 포레오가 짱인 거는요, 그냥 물에 막 닿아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거에 대해서 할 말도 진짜 있는데, 제가 브이로그에서 광고할 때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처음에는 아우 나 열심히 피부 관리 할 거야 이러면서 열심히 하다가도 한 2주일 열심히 하면 진짜 오래 간다 그러고 나서 얘를 처박아두게 돼요. 왜냐, 이것도 내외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또 사람이 그렇잖아요. 구매를 해놓고 열심히 평생 잘 쓰면은 그게 사람 그런 사람도 있겠죠. 아무튼지 간에 그래서 제가 얘를 한참 열심히 쓰다가 딱 그냥 냅뒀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임신하고 또 하는데 좀 까먹었어. 그리고 몇 개월 만에 얘를 딱 켜려고 했는데 켜지면 네가 설마 배터리가 그렇게까지 되겠냐? 딱 켜져요. 그 후기에 보니까 코시국 전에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는데 지금까지도 충전 한 번도 안 하고 쓰신다고 하는데 얘는 한 번 충전으로 제가 아까 외웠어요. 650번 사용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고 보면은 그 코시국 전에 사용을 하셨다는 분은 여태까지 650번 세수를 안 하셨다는 건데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은 1년이 365일인데 2년 됐는데 650번이면은 650번 진짜 그러면은 2년 넘게 안 쓰는 게 말이 되네. 아, 세상에. 자, 이제 물 한 번 이제 갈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루나3가요, 내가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할 시간도 모자랄 정도로 너무 금방 끝난다는 사실. 응? 이거 왜 이렇게 커요? 투명은 저거 하나밖에 없어요?
네.
네, 알았어요. 그러면 그래서 살짝 시작해갖고 너무 이렇게 바닥바닥 씻어낼 필요가 없어요. 특히 피부 민감하시고 홍조 있으시고 그러신 분들은요, 너무 피부가 벅벅벅벅 되도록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 각질 케어가 되고 딥 클렌징이 되는 좋은 기기를 가지고도요, 나의 힘 조절이 너무나 중요하다. 횟수 조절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거 막 매일매일 벅벅 문지르면서 쓰는 그런 거 아니고요. 내 피부 상태 보면서 오늘은 조금 거칠거칠해. 살짝 해줘도 되겠어. 나의 피부에 조금 쉬렴, 각질들을 조금 만들어내렴. 오히려 이렇게 쉬어주는 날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정해진 횟수는 없고요. 내가 피부 상태 보면서 사용하면 된다. 키포인트. 여드름 피부에도 사용이 가능할 정도인가요? 여드름 피부는 전체적으로 좀 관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얼굴에 보습도 챙겨주면서 각질 관리도 마일드하게 해주면서. 근데 여드름 피부가 각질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그 말을 듣다가 문제가 생기는 게, 각질 관리를 어느 정도 해줘야 될지 몰라서 너무 과하게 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각질 관리가 나는 도저히 힘 조절이 안 된다 했을 때 이렇게 부드러운 진동 클렌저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자연스러운 연결? 예, 죄송하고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여드름 피부이신 분들은 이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내가 원래 쓰던 순한 폼 클렌저를 얼굴에 발라놓고 그대로 살짝 갖다 대면서 지나가주기만 해도 마일드하게 각질 제거가 되니까 그렇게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건성인데 괜찮아요? 사실 건성이신 분들은요, 각질이 많이 안 올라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건성이지만 나는 어딘가 모르게 맨날 코끝이 조금 오돌도돌한 것 같아.
근데 스크럽제로 사용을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워. 아, 좀 더 되게 순하게 살짝만 아까 유트루가 좀 이렇게 팍 했던 것처럼 그런 거 뭐 없을까 하면은 좀 그런 분들한테 루나3가 적합하겠죠. 매일 써도 부담 없나요? 오, 이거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얘는 어쨌든 딥 클렌징이 되고 각질을 좀 건드려주는 제품이거든요. 그렇다고 얘가 되게 자극적인가 봐, 그거는 아니에요. 자극은 어디서 오냐면요, 내 힘 조절, 그리고 내가 횟수를 너무 많이 했을 때 자극이 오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번에 그냥 쭉 좀 개운하게 밀어주고요. 며칠 뒤에 쓸 때에는 이쪽에는 아직 각질이 도톰하게 안 올라온 것 같아. 그래서 부분만 슥 갖다 대고, 그럴 땐 진짜 10초 만에 끝나요. 그리고 그냥 꺼버립니다. 그렇게 내 피부 상태를 내가 제일 잘 알기 때문에 내 몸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돼요. Important. 홍조에는 안 되겠죠. 저 모태 홍조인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런 거 사용하실 때는요, 제가 아까 세수할 때 보여드렸죠. 신나서 볼 막 문지르면 안 됩니다. 우리가 나도 모르게 볼을 먼저 문지르게 되어 있어요. 왜? 여기가 면적이 넓거든. 아예 머릿속에서 볼을 문지른다 이거 자체를 그냥 뇌에서 그냥 없애버리세요. 이런 미간이랑 이런 데만 관리를 잘 해주시면요, 여기가 한번 싹 맑아지잖아요. 그리고 나서 남은 힘으로 그냥 여기를 살짝 스쳐만 지나가지고 끝. 그래서 홍조인들도 이거 사용하기에 충분히 괜찮습니다. 아, 그래도 민감이 걱정되시면 거품을 두껍게 올려놓고 해보세요 하시는데, 오, 진짜 맞아요. 꿀팁이에요. 약산성 폼 클렌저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그 약산성의 순함은 너무 좋은데 쫀득함이 없어서 약산성 폼으로 내 손으로 딥 클렌징이 조금 덜 된다 하시는 분들은 약산성에 얘를 더해주면은요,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키포인트. 제가 좀 탄력에 진심이잖아요. 포레오에서 이렇게 탄력 제품이 나왔어요. 자, 이거 그냥 켜주세요. 물리적으로 막 힘을 빡빡 주는 괄사도 좋지만 그런 거 아니고요. 그냥 미세 전류가 흘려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갖다 대주기만 하면 됩니다. 천천히 올려주세요. 그럼 미세하게 짜릿짜릿한 느낌이 있어요. 이거를 내 볼 앞쪽이랑 이런데 그냥 천천히 즐겨주시면 돼요. 이쪽도 좀 대고 올려주고요. 내가 조금 더 미끌미끌하게 쓰고 싶으시면은 미끌미끌한 제형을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아프냐고 물어주시는데 절대 아프지 않습니다. 목에도 좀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 턱 라인도 중요하지만 제가 이렇게 턱이 좀 되게 없는 무턱형이잖아요. 여기 볼살이 많단 말이에요. 이런데 내가 원하는데, 그리고 여기 내가 신경 쓰이는데 이런데 눈 있잖아. 이런데도 킵 고잉. 근데 저는 이거는 컴퓨터 하다가 좀 많이 해요. <laughs> 얼굴 세수하자마자 말고요. 그 얼굴에 개기름 잘잘 흘렀을 때 그때 제가 컴퓨터 하다가 이제 생각나면 하려고 얘는 컴퓨터 앞에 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전원을 켜고 이렇게 5단으로 내가 한단 말이에요. 난 좀 강력하게 해야겠어. 그러면은 약간 자라자라자라자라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프거나 그러지도 않아. 근데 오케이, 좋아. 나만이 느낄 수 있어.
진짜 미세전류. 이마에. 오, 여기 머리카락. 오, 뭐, 이거 진짜 전류 온다. 오, 잠깐만. 이거 머리카락 서는 거 아니야? 와, 머리카락이 설 정도는 아니네. 와, 나는 이마에 아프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데 데콜테 있잖아요. 이런 데도 이렇게 해줘도 돼. 오. 그리고 여기 하니까 뼈에 닿으니까 이게 약간 살짝 들렸어. 되게 힘 주어서 마사지 하는 게 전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그거를 맨날 맨날 하게 되면 아, 내 피부 이렇게 물리적으로 밀리는 거 괜찮을까 이런 생각도 들게 되고, 또 괄사로 밀어주는 것도 좀 한계가 있고 뭔가 힘을 들이지 않고 탄력 케어를 할 수는 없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정말 너무나 나의 취향 저격을 해준 포레오와 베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 좀 드려봅니다. 와우. 구김 펴지나요 내 주로? 아, 또 이렇게 질문 주시는데 폭풍같이 밀려 들어오는 세월을 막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제가 탄력 제품은 말씀드릴 때 이렇게 비교를 하는데, 유트루가 지구상에 둘이 있다면 관리한 유트루와 관리 안 한 유트루는 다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피부는 꾸준히 관리를 하는 것이 최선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런 탄력기기를 그냥 집에 비치를 해둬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30이 넘으면 정말 탄력이 눈에 띄게 이렇게 내려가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든지 홈케어 기기로 관리를 하면서 최대한 덜 내려오게 관리를 하는, 세월을 정면으로 막고 싶진 않아요. 비껴가고 싶어. 아, 세월을 이렇게 막기보단 약간 이런 식으로 막고 싶... 맞아. 이것도요, 물로 씻어도 됩니다. 전원 끄시고 물에 씻어도 괜찮습니다. 베어는 보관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laughs> 컴퓨터 앞에 그냥 놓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사용하지 마시고요. 루나3로 딥클렌징 해주시고 이걸로 딱 관리하고. 근데 이거요, 우리 너무 바쁘잖아요. 매일매일 막 그렇게 안 해도요 관리됩니다. 키포인트. 오늘 내 피부에 맞게 때론 마일드하게 때론 또 딥하게 케어할 수 있는 각질 케어, 딥클렌징 다 되는 루나3, 그리고 물리적으로 힘을 너무 크게 주지 않으면서 미세전류를 갖다 대기만 해도 홈 케어로 탄력을 관리를 할 수 있는 베어까지 이렇게 보여드려 보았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포레오 계속 사용할 것입니다. 저의 화장실 친구, 얘는 저의 일하는 친구, My friends.